드라마 눈물의 여왕 십오 화 내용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. 공개된 내용에서 혜인이는 독일에서 보내준 수첩을 보게 되었고 자신과 현우와의 과거를 전부 알게 되는 상황들이 나왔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상황들을 용납할 수 없었던 윤은섬은 홍해인의 위치 추적 어플을 통해 위치를 먼저 확인을 했고 그렇게 백현우를 차로 치워버리는 모습들로 드라마를 마무리하였습니다. 그리고 십육 화 최종화 예고에서 백현우는 다행히 의식이 돌아왔고 몸에도 큰 문제에 대해서 발생하지는 않은 듯한 모습이 보이는데요. 문제는 혜인이가 납치당했기 때문에 현우는 바로 병실을 퇴원하며 그렇게 아직 회복하지 않은 몸으로 혜인이를 찾으러 떠난 것 같네요. 그리고 예고에서 윤은성은 장총까지 들고 있는 모습들이 나왔는데 하지만 현재 윤은성은 음주운전으로 사람을 친 것뿐만 아니라 혜인이를 납치하는 범죄까지 저지른 상황들까지 존재하고 결국 이렇게 자신은 혜인이를 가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예고에서는 윤은섬이 백현우를 장총으로 쏠 것 같지만 실제 십육 화에서 나온 내용은 윤은섬의 장총은 자신의 머리를 향했고 그렇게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윤은섬은 이제 모든 걸 포기하며 자신의 머리에 총을 쏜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십육 화에서 총을 맞은 사람은 백현우가 아닌 윤은섬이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최종화까지 고구마를 넣을 필요가 있었나 생각을 하며 그리고 윤은섬의 개연성이 너무 없었던 것이 매우 아쉬운 드라마였던 것 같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